오늘은 천연소화제 이 양배추 잔류농약을 제거하는 법과 또 오래 보관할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이 양배추는 식초에 담가서 농약 성분을 제거를 했는데, 요즘은 이 녹차가루를 물에 녹여갖고 오 분 정도 담가두면은 잔류농약 중금속이 말끔하게 제거가 됩니다. 먼저 이 양배추부터 잘라 보겠습니다. 이 양배추를 이렇게 반으로 반으로 자르, 이거는 이제 보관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 네, 이렇게 잘라서 심지 부분을 네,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것도 역시 심지 부분을 잘라주고요. 물은 삼 리터 정도 됩니다. 녹차 한 스푼 하고요. 이렇게 녹차 가루를 이렇게 풀어줍니다. 물에다가요. 이 녹차 가루를 풀어주면은 잔류농약 중금속이 싹 빠진다고 합니다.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식초를 많이 사용했는데 녹차 가루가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이걸 하나하나 뜯어줍니다. 예, 양배추를 이렇게 이렇게 자르면 쉽게 뜯어지거든요. 예, 이렇게 해서 이것도 역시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뜯어서요, 물에다가 담가줍니다. 요리하기 전에 반드시 이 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즘 현대인들은 잔류농약에 엄청 신경 많이 쓰잖아요. 이렇게 해서 오 분을 담가 놓고요, 오래 보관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양배추를 오래 보관하는 방법은 키친타올을 이렇게 접어요. 접어갖고 물에 담가 놓습니다. 한 번, 두 번 이렇게 접으면 됩니다. 예, 물에 일단 담그고요. 그리고 이 양배추를 썰어 보겠습니다. 겉잎을 한번 띄워줘야 돼요. 예, 반으로 이렇게, 예, 반으로 이렇게 썬 다음에요. 이 양배추 심지를 잘라보면 안 돼요. 여기서 수분을 머금고 있어야지만 오래 보관이 됩니다. 이렇게 물이 묻은 키친타올을요, 반으로 또 접어서 그대로 이렇게 올립니다. 여기요. 이렇게 해서 랩으로 씌우면 됩니다. 이렇게 랩을 적당량 이렇게 자릅니다. 예, 그래서 그대로 씌워줍니다. 공기가 안 들어가게 밀착을 해서요. 밀착을 해서 이렇게 야물딱지게 딱 씌워줍니다. 이렇게요. 예, 공기가 안 들어가게끔요. 여기 이제 수분이 남은 데를 아래쪽을 향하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요. 더 오래 보관하려면은 랩을 한번 벗기고 키친타올에 물을 좀 묻혀서 한번 체인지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키친타올에 수분이 묻었잖아요. 이걸 아래쪽으로 향하게끔 냉장고에 보관하면은 한 달 이상 보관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오 분이 지났습니다. 이거는 이제 한번 세척해 갖고 오늘 이제 양배추 볶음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